루아, 루미는요, 평택에 거주하고 있는 비숑 친구들입니다. 솔직히 말하면 제가 비숑을 너무 키우고 싶어서 아가들을 데려오게 되었는데 처음에는 너무 못생겼었어요. 일단 아, 보면 자꾸 너무너무 예쁜데 너 조용히 좀 해봐. 얘는 진짜 처음 데려올 때부터 성격이 이랬어서 그냥 앞날이 두려웠던 기억이 있습니다. 얘는 그냥 처음부터 자꾸 너무 예뻤어요. <laughs> 진짜 처음 성격 그대로 얘는 커주고 있어서 너무 예쁩니다. 밖에 나와서는 둘이 진짜 전혀 신경도 안 쓰고 놀거든요. 근데 집에만 들어가면 저희 루미 성격이 변해요. 이렇게 조용히 있다가도 집만 가면 저희 루아를 막 그냥 굴리고 놉니다. 그래서 엄청난 <laughs> 케미를 자랑하는 친구들이에요. 와, 진짜 애매한데 저는 솔직히 저희 루미랑도 잘 맞는다고 생각하거든요. 제가 파워 인프피라 우리 루아랑은 조금 안 맞지만 <laughs> 그래도 서로 잘 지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는 산책하기를 고를 것 같아요. 저희가 집에서 터그를 솔직히 하루에 한 두세 시간은 땡기는데 얘네가 그냥 이렇게 흔들흔들 거리면 안 물어요. 미친 듯이 집안을 뛰어다니면서 막 이러고 흔들어야 돼서 저는 와, 하루를 해야 된다면 산책하기가 좀 더 수월하지 않나. <laughs> 네. 일단 루아 같은 경우는 그 딱 처음 애카를 간 날에 어떤 친구한테 물렸어요. 네, 좋은 추억은 아니긴 한데 아무래도 제일 떠오르는 게 언제냐 하면은 루아는 이제 그 친구한테 물렸던 때 난리도 아니었거든요. 루미는 처음 데려왔을 때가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제가 초등학교 때부터 비숑이 너무 키우고 싶었는데 이제 성인이 되고 나서 처음으로 데려왔던 강아지가 루미였거든요. 그냥 모든 사람들이 그냥 옆에서 슬쩍 보고 얘기를 진짜 많이 해주시는데 너무 그냥 복닥복닥 행복해 보인다고, 진짜 우울한 날 없이 그냥 얘네들 덕분에 그냥 너무 행복하게 하루를 마무리하는 것 같아요. 저도 다른 견주님들처럼 어디 아프다 어디 아프다가 제일 듣고 싶은데 그냥 그거보다 제가 항상 얘네한테 하는 말이 있고 저도 항상 느끼는 건데 이 애들의 세상은 제가 어떻게 키우든 저잖아요. 그래서 그냥 온 세상이 너여서 너무 행복해 라고 듣고 싶습니다.
제가 이 아이들을 데려온 솔직히 궁극적인 이유가 저희 집 첫째가 열 살이거든요. 그래서 그 아이가 떠나면 제가 너무 힘들 것 같아서 데려오게 되었는데 그냥 지금은 제가 유일하게 의지할 수 있는 동아줄이라 생각하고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냥 행복은 바라지도 않고요. 그냥, 그냥 친구? 친구로 딱 남고 싶어요. 야, 일단 넌 좀 조용히 지내주면 좋겠고, 루미야, 넌 아프지 좀 말고. 얘네들의 세상이 저인 만큼 최대한 예쁘고 소중한 세상을 보여주기 위해서 힘쓸 겁니다. 알았냐?